집에서 젤네일 풀세트 도전. 엠보 클리어 네일까지 완벽하게 완성하는 방법 공개. 오 위입니다. 디젤 네일 본더로 젤네일 밀착력을 높여보세요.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투명하고 강력한 접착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놀라운 지속력에 만족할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유키 퍼펙트 빌더젤로 완벽한 네일을 완성하세요. 놀라운 가격에 놀라운 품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깜찍한 헬로제인 미니 UV램프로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젤네일 완성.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예쁜 핑크빛 네일을 즐겨보세요. 놀라운 가격에 득템 기회. 이 위입니다. 젤네일로 완성하는 나만의 개성. 엠보클리어 젤로젤로 지그재그 튜브젤 네일로 특별한 네일을 연출해보세요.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일 위입니다. 위드샨 젤네일 전처리 세트로 완벽한 네일 준비. 루비푸셔, 이레이져, 파일 구성으로 전문가처럼 깔끔하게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.